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구십구 장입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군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경건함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들을 돌아볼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도 많았지만, 아프고 슬플 때도 많았지만 성령님을 통하여 위로해 주시고 믿음을 붙잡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의 사람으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고백하며 믿음으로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으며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아프고 슬프고 또 힘든 인생을 보내는 많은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과 자녀와 일터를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하나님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더 좋은 미래를 바라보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크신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성령님 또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주시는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권능의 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일오삼 삼육오 매일 큐티에 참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내게 어떤 일을 원하시고 또 내게 깨우쳐 주시는 부분이 무엇인지 말, 날마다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더 성장하며 성숙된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크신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양육하시는 우리 교육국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 지혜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사랑의 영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가르치고 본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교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습니다. 직분을 따라 섬기는 모든 섬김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또 오늘도 남선교회, 여선교회, 청장년 선교회 하나님 주일을 준비하며 봉사하는 마음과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섬김과 봉사를 통하여 생명과 은혜의 열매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일 아침 주일을 준비하는 많은 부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주일과 안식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의 은혜를 받는 그런 복된 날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차량 운행을 통하여 또 반주, 또 예배 안내, 방송실 섬기는 많은 분들 하나님 건강을 덧입혀 주시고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평안으로 늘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또 주신 말씀을 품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복된 한 날로 주님 지켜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교우들을 주님 기억하셔서 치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지치고 낙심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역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 힘을 불어주시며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엘리사를 통하여 역사하셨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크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일 여름 성령 집회 우리 박혜정 교수님을 통하여 말씀을 듣습니다. 지치고 상한 심령 말씀으로 위로를 받게 하시고 코로나 시대에 참된 예배자의 영성이 무엇인지 배우고 결단하는 복된 시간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감사예물 믿음을 담아 감사를 담아 주 앞에 봉헌합니다. 예물과 삶을 받으시고 이 땅 살아가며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형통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내용입니다. 하나는 예수님 부활하신 것 때문에 오늘 여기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경비병이 보고했다. 무덤을 지키던 군사들이 대제사장들에게 보고하니까 돈을 주면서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해라. 너희들 빌라도가 너희들을 책망하거나 벌하려고 하면 우리가 보장해 주, 보장해 줄게, 책임져 줄게. 그러니 너희들이 예수의 시체가 도난당했다고 그렇게 하라. 그런 내용이고, 여기 십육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신 다음에 여기 분부하신 말씀, Great Commission이라고 하죠. 위대한 위임 명령, 아주 가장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가장 귀한 명령, 그 위임 명령, 사명이 무엇인가, Great Commission이라고 합니다. 어, 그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기 커미션이라는 말을 commandment, commission이라는 말에 C자를 빼면 omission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신학자들이나 이렇게 뭐 학자들, 목회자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Great Commission을 받았는데 대위임 명령, 복음 전하라, 이 명령을 받았는데 앞에 C자를 빼면은 어떻게 되면 Great Omission이 됩니다. 생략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라지게 만드는 거예요. 있으나 없는 것처럼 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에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우리는 붙잡고 살아갑니다. 결국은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내 영혼이 이 땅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마지막 날 예수님과 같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내가 정말 소중한 것을 얻었어요. 믿음을 얻었고 사랑을 얻었고 그 소망 가운데 영생을 얻었어요. 그럼 이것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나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도록 하는 것이 주신 사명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생략해버리고 중요한 것은 다 빼버리고 껍데기만 붙잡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미션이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은데 정말 중요한 것, 마치 어, 이렇게 어, 단팥빵, 찐빵에 보면은 어 먹었는데 분명히 팥이 있어야 되는데 팥이 없어요. 그거 똑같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교회는 다니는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맛보지 못하고 중요한 것들은 얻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껍데기적인 종교생활, 껍데기만 붙잡고 살아가는 종교생활에 빠지지 말아라. 이웃에게 많은 것들을 베풀고 사랑을 베푸는데 예수님은 소개하지 않고 그냥 겉으로 나타나는 것, 형식적인 것, 윤리적인 것, 그것만 가르치고 좋다고 전하는 그런 인생 되지 말아라. 중요한 것 붙잡고 내가 구원받고 그 은혜 가운데 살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라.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먼저 앞부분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 부활하시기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분명히 죽으셨어요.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해서 니고데모와 함께 자기가 준비한 무덤에다가 장례, 장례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큰 돌을 가지고 입구를 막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 대제사장들, 경비병들이 무덤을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이 생전에 살아있을 동안에 내가 사흘 만에 다시금 살아나리라 성전을 짓겠다고 하니까 혹시라도 삼 일 동안 예수님 살아날까봐, 부활할까봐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라지셨어요. 부활의 몸으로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사라진 것을 보고했더니 오늘 대제사장들이 모여서 의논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대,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대제사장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돈을 주면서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하라. 나머지 모든 일들 이 이후에 너희들은 책임지지 않도록 우리가 도와주리라. 경비병들이 그렇게 이제 소문을 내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훔쳐갔대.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서 어디다가 감춰두었어. 그리고 소문이 어떻게 퍼지는가 하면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갔다, 그것만 소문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경비병들이 돈을 받고 이런 소문을 냈대. 그것까지 소문이 되어서 이렇게 퍼졌다. 그것이 오늘 성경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변증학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변증학에서, 그러니까 변증학이라는 것은 어떤 사실과 논리를 어떤 사실에 대하여, 실체에 대하여 증명하는 그런 학문을 변증학이라고 하는데, 변증학에서 예수 부활에 대하여 이렇게 변증을 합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시체를 빌라도나 대제사장들이 훔쳐갔다면, 그 몰래 감추었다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문이 나고 부활의 증인들이 등장했을 때 어떻게 했을까? 야, 여기 시체 우리가 이렇게 감춰다 두었어. 여기 시체를 봐라. 아마 이랬을 것이다. 군인들이 오늘 여기 돈을 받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고 했는데, 만약에 군인들이 그 시체를 훔쳐갔다고 하면은 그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할 때 여기 있다, 우리가 감춰두었다, 여기 내놓는 것이다, 아마 이랬을 것이다. 또 하나, 제자들이 만약에 훔쳐갔다면 정말 이것이 있을 수 있을까? 제자들이 훔쳐갔다면 야, 예수님 시체 우리가 훔쳐가지 않았어, 이렇게 거짓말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서 거짓말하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순교할 수 있을까? 그 거짓말을 지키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그렇게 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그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가 오히려 경비병들이 있었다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더 큰 증거가 된다. 만약에 경비병도 없고 예수님의 시체 그 무덤에다가 돌무덤에다가 이렇게 놓은 다음에 만약에 크게 어, 큰 돌로다가 입구를 막지 않았더라면 뭐 누가 훔쳐갈 수도 있죠. 근데 경비병이 있었다는 것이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된다. 그러니까 소극적으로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것이 부활의 증거가 되고, 적극적으로 표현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의 가장 큰 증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만났습니다. 오백여 형제들이 일시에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그들이 목숨 걸고 증인된 삶을 살았다. 그것이 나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목숨을 걸고 이게 사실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목숨 걸고 증거한 순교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부활의 강한 증거가 된다. 오늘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예수님 부활 이후에 이렇게 소문으로 나타나게 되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중요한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십니다. 열한 명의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 십팔 절 말씀 보실까요? 여기 십육 절, 아, 제가 십칠 절 먼저 보죠. 여기 보시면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예배를 드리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부활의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진짜 맞나? 예수님 부활하신 거 맞나? 도마와 같은 제자. 여러분, 다른 복음서 보면은 아, 내가 예수님 직접 손을 만져봐야지, 내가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지 내가 믿겠다고 했던 그 도마와 같은 제자가 있었던 것처럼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깜짝 놀라고 두려움 가운데 또한 평안 가운데 기쁨 가운데 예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도 여전히 마음속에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저는요, 이게 정직한 표현 같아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을 모두가 다 믿었다, 여러분, 이것도 참 의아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들에게는 이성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생각하는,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추측하고 증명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거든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서도 이런 일이 있을까? 내 경험에는 없는데, 이런 일이 있을까? 지금까지 들어본 경험이 없는데, 그런 과거가 없는데, 예수님의 부활이 어떻게 보면 역사의 첫 번째로 이루어진 부활 사건인데 여기에 대하여 그냥 맹목적으로 믿을 수가 있을까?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이 직접 만나셔서 부활의 몸을 보여주시고 말씀을 주셨다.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는 누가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이 모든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하여 이 모든 것들을 운행하시는 분, 그 주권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권세를 내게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권세를 받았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명도 주시고 생명도 주시고 구원의 길도 이끌어 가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권세를 언제 얻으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태어나실 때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예수님이 삼십 년 성장하시고 삼십 세부터 삼십삼 세까지 공생애 기간 중에 말씀과 기적을 행하실 때도 이미 그 권세 가운데 행하셨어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예수님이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이것은 결정적인 한 가지 사건을 통하여 하늘의 권세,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이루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게 구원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또 십자가를 통하여 모든 죄인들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죄사함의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사람으로는 가질 수 없는 권세예요. 죄의 모든 죄인들의 죄를 내가 용서하마, 내가 씻어주마, 이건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는 권세인데 그 권세를 예수님이 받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구원과 용서함, 사죄함과 그리고 생명 주시는 권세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용서해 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생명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고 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리고 그 권세자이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위임 명령을 맡기십니다. 나는 이제 승천하지만 너희가 진짜 예수의 제자가 되어서, 아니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런 하나님의 권세 받은 자답게 이런 사역을 감당하라. 세 가지 명령을 주세요. 세 가지 명령 단어 십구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가라는 겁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제자 삼으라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 가지예요. 가라. 여기 보시면 어, 모든 민족 제자로 삼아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 이게 세 가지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위임 명령이에요. 여기에 전제가 있죠. 뭐냐면 너희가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가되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아직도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을 찾아가라는 거예요. 그 복음을 들고 찾아가라는 거예요. 아직도 어두운 땅에 빛을 가지고 찾아가라는 거예요. 한 영혼 한 영혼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그 사랑을 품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품고 찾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찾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교회는 두 가지 명령에 충실하면 됩니다. 하나는 오라는 명령이고요, 또 하나는 가라는 명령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우리가 주님 앞에 와서 구원을 받습니다. 은혜를 받습니다. 말씀을 받습니다. 계속해서 충전하지요. 그리고 가라. 계속해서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대상을 찾아가라는 거예요. 인도네시아 의료선교, 의료선교라는 목적을 가지고 복음을 들고 찾아가는 거예요. 또 어떤 아프리카라든지 제삼, 제삼 국가라든지 빈민국가 또는 이슬람 국가에 복음을 들고 가는 거예요. 나는 직업을 가지고 가는데 중심에는요 무엇이 있어요? 가장 소중한 복음을 들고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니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 위하여 나는 가겠습니다. 가라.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주신 말씀, 제자로 어, 삼으라. 가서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나처럼 구원받게 하라는 거예요. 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하라는 거예요. 나처럼 그 은혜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가도록 제자로 삼아라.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을 믿게 하라는 것입니다. 제자로 삼아라. 그리고 세 번째 주신 말씀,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들도 예수로서 똑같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렇게 생명력 있게 나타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도록 너희들이 지켜라, 가르쳐라, 본을 보여라. 이것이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이 권세를 누가 주셨다고요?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너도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제자로 삼을 때 내가 너에게 힘을 주리라. 그러면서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로 동행하리라. 이게 약속이에요. 내가 함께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내가 함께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 해야 한다. 이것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우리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나는 무엇을 가르치고 있는가? 무엇을 본을 보이고 있는가? 내가 삶에 얼마나 많은 영향력이 있는가? 여러분, 사람은 어느 곳에 가든지 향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가서 고깃집 가서 고기를 많이 먹고 오면은요, 하루 종일 내 몸에, 옷에 이 고기 냄새가 이렇게 배어 있거든요. 내가 어느 곳에 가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농사를 지었어요. 그러면 내 몸에 적지 않은 흙냄새가 이렇게 배어 있거든요. 내가 예배를 드렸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러면 내가 입을 열기도 전에 내 몸에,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차 있거든요. 그러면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게 되어 있고 성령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의 삶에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주님과 함께 가는 겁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했지, 주님이 내 안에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모든 것들을 주관하심을 믿고 주님과 함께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인생이 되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한번 잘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나는 어떤 영향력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어떤 분이 어, 벌써 오래전 이야기인데 예전엔 설교 테이프 있었거든요. 주일 이렇게 목사님 설교 테이프, 또 간증 테이프, 어, 사랑하는 친구에게요 십 년 동안 테이프를 보냈대요. 십 년 동안 계속해서 뭐 매일 만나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주일 어, 설교 테이프 사서 계속해서 십 년 동안 이렇게 어, 전했는데 어느 날 이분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이 친구가 다녔던 그 교회에 아, 이렇게 왔어요. 예배 드리러 왔어요. 예배 드렸더니 십 년 동안 그 목사님 설교를 들어서 이렇게 자동차에다가 카세트 이렇게 틀어놓고 늘 다니다 보니까 십 년 처음 만난 목사님인데 아주 오랫동안 만난 목사님처럼, 그러면서 믿음이 막 쑥 들어가고 믿음이 아주 빠르게 성장했다. 내가 십 년 동안 돈 들여서 매 주일마다 천 원씩 테이프 사서 보내준 것이 헛된 일이 아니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복음 전파의 역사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내가 가서 입술로 전하기도 하고 삶으로 전하기도 하고 기도로 전하기도 하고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책이나 또는 씨디나 또는 소개하면서, 요즘은 카톡으로 소개하니까 끊임없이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 때 반드시 그 심령 안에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게 되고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오늘 이 말씀을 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계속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 그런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위임 명령을 주셨습니다. 가라, 제자 삼아라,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 동일한 말씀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 그 은혜의 사람으로 아직도 복음 듣지 못하는 사람들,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다가가라고, 가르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라고, 제자를 삼으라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관심과 기도로 섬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기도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영혼 가슴에 품고 기도하오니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가 오늘 말씀 가슴에 새기면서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